사람들은 인연이 끝나면 가장 먼저 이유를 찾습니다. 왜 그랬을까? 내가 뭘 잘못했을까? 그 사람 마음이 왜 변했을까? 하지만 부처님은 전하셨습니다. 인연은 이유로 오는 것이 아니라 인연으로 오는 것이다. 인연은 머리로 이해하는 게 아니라 마음으로 흘려보내야 합니다. 그 만남은 그때의 나에게 꼭 필요한 배움이었고 그 이별은 지금의 나를 단단하게 만드는 과정입니다. 이유를 찾으려 하면 괴로움이 이어지고 그냥 그럴 수 있었구나 하고 받아들이면 평화가 찾아옵니다. 누군가의 선택이 나를 향하지 않았다면 그건 잘못이 아니라 순리일 뿐입니다. 떠난 인연을 억지로 붙잡지 마세요. 그 사람의 길은 이미 다른 곳을 향하고 있고 당신의 길도 이제 새 빛을 향해 열리고 있습니다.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인연의 끝은 실패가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이다. 이유를 찾는 대신 그 만남에 담긴 의미를 느껴보세요. 그때 비로소 마음은 자유로워집니다.